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63 쿠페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7년 9월식으로 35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Rear 카본 스포일러와 카본 디퓨저, AMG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Steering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5,356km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